아유, 야, 물을 이렇게 먹어도 어떻게 화장실이 안 가겠어. 아, 들어오면서 걱정이 뭔 줄 알아?
참 나갈 때 나갈 때 이쪽으로 나가든지 아니면 반.
나갈 때. 어. 하나, 둘. 하나, 둘.
어, 모노레일 삼십 분 걸어 걸어 올라가야 되겠다.
하나.
이거 너무 힘든가?
응?
걸어갔다 와, 어째? 빨리 결정해, 둘이.
걸어가.
걸어갔다 와?
으아.
표.
뭐야, 이거예요? 뒤에 멋있는데요?
아, 둘. 내가요, 절벽이요.
절벽이요. <laughs>
바로 이해되네.
아.
아, 이거 좋겠다. 하나, 둘. 하나, 둘. 네?
왜 여기 계세요?
저기 올라갔다 오세요.
아, 여기까지 왔는데 저기까지 가셔야죠.
네?
여기까지 가셔야죠.
앞장서죠.
아우, 씩씩한데? 배짱이. <laughs>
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.
여기 핫도그 골목이네. 응? 어. 어. 이따 나올 때 핫도그 하나 먹을까?
알았어.
응?
핫도그 하나 사서.
응.
하, 시원하다. 아유, 이제 좀 살 것 같네. 오늘 너무 뜨거웠어.
음, 좋다. 오늘 익었어. 먹어볼까?
어.
왜? 왜?
끝난다.
<laughs>
얼음, 얼음.
먹으려면 한 이 박 삼 일 걸리라고 먹으려면?
아니야, 아니야. 아줌마가 적당히 녹은 걸로 골라줬어.
음.
딱 먹을 거. 어. 역사 이래 신기록이네.
다섯 개.
다섯 개 성공.
예.
예, 이게 일 번이네?
응?
일 번이야.
어.
어, 여기도 가평이야? 아, 나 여기다 다 모아 찍었네. 아. 누가, 누가? 자동차 길이 밑에 이거거든? 기가 막히잖아. 근데 이륜차 길은 별로 안 막히고. 구리, 구리를 지나가야 돼. 구리에서 막히는 거야.